지금부터 2025년 대구디지털배움터 우수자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활동 우수상 시상입니다.
이창미 강사님은 올 한해 가장 많은 파견 교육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은영 보조 강사님 역시 가장 많은 강의 보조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김지은 강사님은 올해 신규 강사로 선발되셨음에도 파견 교육에서 우수한 성과를 이루었으며 조윤아 보조 강사님 또한 신규 선발되어 디지털 교육 활성화에 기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재능나눔 우수상입니다.
김서연 강사님은 올 한해 외부기관 협업교육 쪽에 우수한 활동을 하셨으며 이현숙 강사님께서도 농촌진흥청 등 외부기관 협업에 노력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김경미 보조 강사님 역시 협업교육을 적극 이끌어 주셨으며 오성미 보조 강사님께서도 적극적인 활동으로 성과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다음은 미디어 콘텐츠 분야입니다.
이혜경 강사님은 활동 중 가장 많은 대외 홍보를 담당해 주셨으며 최기훈 보조 강사님 역시 적극적인 홍보 활동으로 성과를 내어주셨습니다. 다음은 베스트 콜라보 시상입니다.
배재석 강사님은 군위군 담당으로 우수한 활동을 진행해 주셨으며 손영애 보조 강사님 역시 한 팀으로서 우수한 활동을 해주셨습니다. 또 황상호 강사님께서도 에듀버스를 통해 군단위 교육을 활성화해 주셨으며 윤수미 보조 강사님 역시 한 팀이 되어 우수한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메시지를 드리며 호명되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